자, 이 시간에는 어, 국가 개인만 사주팔자가 있는 게 아니고 어, 가문, 민족, 국가의 팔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이 배역을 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막 개인만 팔자만 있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죠. 개인을 넘은 가문의 팔자도 있고 민족의 팔자도 있고 국가의 팔자도 있다. 자, 국가가 잘 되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모든 게 막 되는 대로 돼. 그 망하려 그러면 안 되는 대로만 흘러갑니다. 그리고 잘 되려 그러면 열 가지 중에 세네 가지만 해놓으면 또 여섯 가지가 날라와서 붙어요. 시공을 초월해서 진짜로. 근데 안 되려 그러면 일이 안 되는 쪽으로만 몰려. 그리고 내가 열 가지 중에 여덟, 아홉 가지를 해놔도 한두 가지가 돌발 변수로 틀어져서 안 됩니다. 자, 우리가 잘 될 때는 어떻습니까? 이승만 같은 걸출한 인물, 박정희, 전두환, 정주영이, 뭐, 어? 또 누굽니까? 이병철이, 뭐, 엘지, 효성 이런, 대우 이런, 응? 굵직굵직한 사람들이 나왔죠. 물론 자기도 이해하지만은 자리에 달할 수 있는 사람, 좋은 청지기들이 부지기수로 나타나는데 지금 나라가 망하려 그러니까 여야 가릴 것 없이, 상하 가릴 것 없이, 백성 가릴 것 없이 전부 다 이상한 사람들만 나와가지고 자기 죽을 지만 골라서 하고 있죠. 이 망하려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 집안도 잘 되려 그러면은 자식이 계속 똑똑한 자식이 나오죠. 명문가라 그러면은 삼 대가 똑똑해야 되니까 삼 대 내리 똑똑한 아들이 나와야 됩니다. 굉장히 어렵죠. 그 집안이 잘 되려 그러면 내리 삼 대 똑똑한 아들이 나오죠. 옛날 같으면 과거 급지 않은 아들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근데 집안이 망하려 그러면 어떻습니까? 신이, 하늘이 그 집안을 망하려 그러면은 여기 물질 살기 때문에 망해라 이래갖고 망해지는 건 아니죠. 그거는 관념의 세계, 영혼의 세계에서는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집니다만은 여기는 물질의 사회죠. 그 집안을 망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상한 놈 내보내면 돼. 장애인 내보내거나 그 집의 아들이나 손자로, 또 아픈 사람을 내보내거나 어, 파랗고 술 처먹고 계집질하고 노름하는 거 내보내거나 이러면은 어, 금방 망해버리죠. 자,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도 어, 자기만의 공전자전 개조가 있다. 예, 우리가 연극, 인생은 연극이라 그러죠. 티비 연속극이고. 그런데 연극이나 티비 연속극, 영화에 어떻습니까? 아, 감독이 있고 배우들이 있죠. 물론 그 시나리오에서는 작가도 있습니다만, 근데 배우는 누가 아, 결정을 합니까? 작가하고 감독이 결정하죠. 근데 주인공 하는 사람은 맨날 주인공만 해. 근데 주인공은 죽지도 않아. 죽을만 하면은 나가 살려줘. 망할만 하면은 살리죠. 그 되는 것만 돼. 되는 것만 해. 또 죽었다가도 심지어 살아납니다. 저 뻥인가 싶은데 그렇지 않다. 연극이나 티비 연속극이나 소설은 어떻습니까? 영화나 현실을 넘어서 미래를 땡겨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현실을 반영하죠. 현실의 축소 모습판이죠. 그리고 영화에 주인공을 위해서 시다바리들이 <laughs> 엑스트라들이 있지, 엑스트라를 위해서 주인공이 있는 건 아니죠. 우리 인생이 그렇더라. 지가 아무리 날고 기도 뭐 이쁘고 <laughs> 연기를 잘하고 잘생겨도 작가하고 감독이 배역을 안 해주면 그만이다. 배역을 주더라도 주인공 안 주고 엑스트라 주면은, 또 조연을 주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여러분, 왕후장상에 시가 있나 이라는데, 육두품이 있나 이라는데, 성골진골이 있나 이라는데, 눈에 보이는 계급은 없습니다만은 사주팔자상 성골진골이 있고 육두품이 있습니다. 계급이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그리고 한번 타고날 때는 이 공장에서 물건 찍어 나오듯이, 니는 자전거도 오토바이다, 니는 티코다, 니는 그랜저다, 니는 트럭이다, 너는 뭐 벤츠다. 요새는 벤츠는 짱째 됐죠. 이게 있다 이 말. 니는 영업용이다, 니는 자가용이다.
그렇지는 배역을 바꿀 수가 없어. 한번 배역이 진행해지면은 물론 자기 받던 배역에 따라 연기는 조금 더 잘할 수 있고 못할 수 있겠죠. 이게 주인공 사주가 시다발이 엑스트라 사주가 될 수 없고 엑스트라 사주가 주인공 사주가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작가와 감독이 배역을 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신이 인생 연극에, 인생 영화에, 인생 연속극에 어, 배역을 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배역 안 주면 어떡하느냐. 어쩔 수가 없어. 자, 우리도 어떻습니까? 어, 연예인들하고 이 역학 분야가 이렇습니다. 잘 나가는 사람은 배 터져 죽고 못 나가는 사람은 대부분의 예, 구십팔 퍼센트는 배 터져, 배고파 죽죠. 나는 티비 보면서 영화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야, 저 주인공 매일 주인공 하는 사람이 주인공하고 나오는 사람만 나오네. 배우가, 어? 탤런트가 저렇게 많은데 좀 골고루 기용을 해주면은 그 사람들 다 골고루 먹고 살 끼인데 어떻게 저렇게 어, 주인공만 계속 주인공하고 나오는 사람들만 계속 나오느냐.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돼서 어, 내가 다른 나라 걸 좀 봤어. 중국 십삼억인가 그렇죠. 뭐 지금 그 거짓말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중국 우리나라보다 어, 인구가 뭐 몇십 배 많으니까 그만큼 배우와 탤런트도 많겠죠. 그렇다면은 미국, 참 중국 티비나 영화에 다양한 배우들이 기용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봤는데, 그렇게 인구가 많고 그렇게 많은 배우 탤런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일 주인공 주인공 그 사람이 주인공하고 나오는 사람들만 나와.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이 영화를 좋아하는데 에, 내가 그랬죠. 미국 영화는 뭡니까? 액션, 뭐 종합편이긴 한데 주로 뭐 액션의 지정대가 있고 뭐 공상, 뭐 과학 뭐 이런 거죠. 물론 뭐 전생 이런 것도 합니다만은. 근데 인도 영화는 어떻습니까? 인도 영화도 종합편이죠. 인도 영화 상당히 재밌습니다. 인도에는 미국 영화가 바로 못 붙이죠. 프랑스 영화도 괜찮아요. 프랑스 영화도 어, 사랑 부분하고 유머, 은근한 유머, 은근한 사랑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그 장기가 있습니다. 다 마찬가지야.
자, 인간 사회로 말하면은 감독, 영화 참 티비 연속극으로 말하면은, 연극으로 말하면은 작가와 감독이 캐스팅을 안 했는데 <laughs> 나갈 수가 없어. 캐스팅 안 했는데 뭐 지 혼자 나간다고 되나? 안 된다니까. 그래서 어떻습니까? 무조건 뭐 하면 된다 그러고 무조건 뭐, 어? 대가리부터 먼저 들이밀고 무조건 세상으로 돌진하고 시도하고 이런, 이런 게 능사가 아니다. 누울 자리를 보고 자리를 뻗어야 되죠. 자기 그릇을 알아야 된다. 자기 에, 타고난 복과 인연을 알아야 된다. 자기 사주팔자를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세상에 나를 필요할 때까지, 나한테 배역을 줄 때까지 묵묵히 기다려야 된다. 근데 그냥 기다려서는 안 되고 늘 준비하고 어, 필요한 것들을 갖추고 그렇게 기다려야 되죠. 주역에서는 어떻게 기다리라 그럽니까? 노심초사 전전긍긍하며 기다리라 그럽니까? 기다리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죠. 또 미래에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그런 불확실성한 미래를 갖다가 기다리는 것은 환장할 일이죠. 될지도 안 될지 모르고. 그렇지만 주역에서는 맛있는 음식과 술 먹으면서 기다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게 맞죠. 그럼 시, 감독이, 작가가 신이 배역을 안 주면 어떡하느냐. 주더라도 시다발이 엑스트라 배역만 주면 어떡하느냐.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나는 주인공 하고 싶은데 또 다음에도 또 주인공 하고 싶고 또 다음에도 출연하고 싶은데 주인공은 그냥 출연도 안 시켜준다. 어찌해야 됩니까? 술 먹고 죽어버려야 됩니까? 자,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자는 뜻을 세우고 입신양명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고 안 되면은 이거 하늘의 뜻이다 싶어서 어, 처자식한테 올인해야 되죠. 그게 일반 소시민들이 하늘이 내린 소명입니다. 또 그걸 하는 게 천명에 순응하는 길이고 가장 성공되고 보람된 일이다. 노자가 공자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공자가 자기 뜻을 펴기 위해서 십삼 년, 십사 년간 중국을 떠돌았죠. 그래서 그런 공자한테 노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하늘에 천명을 받으면은 금수레를 타고 어? 저렇게 다닐 것이고 자기 뜻을 펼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머리에 짐을 지고 간다 이거야. 농사 짓는다 이 말이죠. 우리는 시계에 짐을 지지만은 중국에서는 머리에 짐을 지고 간 모양이죠. 그렇다. 자, 하늘에 배역을 주면은 자리에 타는 멋진 선정을 펼치는 거고, 안 되면 어떻습니까? 배역을 안 주면은 그냥 <laughs> 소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저 이순신 장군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 군주가 나를 알아보고 나를 갖다가 벼슬을 주면은, 신임해주면은 나라의 충성을 다할 것이요. 그거 안 되면 그냥 뭐, 어? 밥 깔고 논 갈고 하면 되지. 아침하기는 싫다 이랬죠. 참 아부가 굉장히 <laughs> 아부가 답니다만 참 더러운 일이죠. 타고나야 할 수 있는 거고. 자, 여러분 <laughs> 개인은 물론 가문은 물론 민족 국가에 사주팔자가 있다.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시기가 맞죠. 그리고 무조건 세상에 시도하고 대가리 대밀고 돌진할 게 아니라 신이 나한테 준 배역이 뭔지 알아야 된다. 그리고 배역이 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